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11월 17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13품종을 준비했습니다. 1번은 맹명품 아가씨이고요. 2번은 천종무지입니다. 두 촉이고요. 3번에 황금소이고요. 4번에는 계백입니다. 5번에는 청옥산이고요. 6번에는 후육질 서반에 녹호로 들어있는 후육질 녹호 서반입니다. 서반 녹호입니다. 7번에는 철갑단엽이고요. 8번에는 호피반입니다. 화려한 호피반이고, 9번에는 까닥지의 금계산반 녹호입니다. 까닥지 후육질의 금계산반 녹호, 종자는 아주 좋은 종자이고요. 뒷대촉이니까 종자목으로 저렴하게 가져가십시오. 10번에는 중합호중투호입니다. 중합으로 변이 아주 예쁩니다. 11번에는 작품이 만들어져 있는 서반사피입니다. 전시작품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번에는 산채 출발 대곡단엽입니다. 마로벤의 두아벤의 대곡단엽 품종이고요. 13번에는 산채 출발 항산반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은 그런 항산반입니다. 떡잎장에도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잎변이 중배가 부른 그런 항산반, 종자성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네, 뿌리 확인하고 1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13번까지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은 맹명품 아가씨입니다. 중투호 아가씨이죠. 아가씨 전진촉하고 쫑대, 두입장 쫑대촉 한 촉, 1.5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1.5촉이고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세 가닥입니다. 긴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짧은 뿌리도 생장점 살아있고요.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겠습니다. 전진촉이고 또 전진촉에 또 새 뿌리 또 내리면 되겠고요. 2번입니다. 2번은 맹명품 천종무지입니다. 천종무지, 약간의 반성이 들어있는 천종무지이고요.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자마는 두 촉 다 자마눈 한 개, 두 촉 다 자마눈 양쪽으로 두 개씩 있습니다. 양쪽으로 자마눈 두 개씩 있고요. 뿌리는 탄압기는 좀 있지만 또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뿌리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자마눈 양쪽으로 두 개, 두 개, 네 개 있습니다. 3번은 명명품 황금소입니다. 황금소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2번, 3번 촉입니다. 2번, 3번 두 촉이고요. 뿌리 상태는 좋습니다. 벌브도 좋고 자마눈 양쪽으로 있습니다. 자마눈 두 개 있습니다. 4번에는 명명품 계백입니다. 계백 전진촉, 뒷대촉 두 촉입니다. 전진촉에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4가닥이고 모적뿌리 2가닥입니다. 자마눈 한 개 있고요. 5번에는 청옥산입니다. 청옥산 전진촉, 엄마촉 두 촉이고 뿌리 상태 좋습니다. 자마눈 각 촉마다 한 개씩 있습니다. 6번입니다. 6번은 두화변 입변입니다. 두화변 입변이면서 육질이 후육질입니다. 후육질의 두화변 입변의 가운데 중반에 노코식으로 중반에 들어있습니다. 중반에 노코식으로 들어있으면서 이거는 또 서반에서 또 중반에 노코가 들어있기 때문에 또 베니가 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뿌리는 5가닥이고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좋습니다. 자마눈 한 개 있고요. 7번입니다. 7번은 철갑단엽입니다. 철갑단엽 2번, 3번 촉입니다. 벌버 하나 있고요. 뿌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자마눈 한 개 있고 벌버 하나 있고 뿌리 좋습니다. 8번입니다. 8번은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세촉입니다. 세촉이고 뿌리 상태 좋습니다. 뿌리 깔끔하고 자마눈 각 촉마다 한 개씩 있습니다. 보이는 자마는 두 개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후육질, 까닥지 후육질의 금계놓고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은 그런 후육질의 금계놓고 산반인데요. 이거 뒷대촉입니다. 종자목으로 저렴하게 가져가십시오. 두 촉이고요. 자마눈 각 촉마다 있고요. 자마눈 두 개 있습니다. 두 촉이고 금액은 종자목으로 또 후육질 까닥지 금계놓고 6만원에 가져가십시오. 10번입니다. 10번은 종자성이 또 아주 좋은 중압호중투입니다. 중압의 호중투로 중배도 부르면서 중압의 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네. 뿌리는 약간 이게 이제 그 저곡토에서 키우면 뿌리가 이렇게 뿍 섭니다. 뿌리가 붉어서 그렇지 생장점 다 살아있는 뿌리고요. 뿌리 다 땡땡하고 생장점 끝이 다 살아있습니다. 뿌리가 붉은 거는 이제 저곡토에서 배양을 해서 이렇게 붉습니다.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전진촉, 엄마촉 두 촉이고 자마, 눈 각 촉마다 있고요. 전진촉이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자마 3개입니다. 11번은 화려한 전시작품 서반사피입니다. 화려하고요. 촉수도 많고 전시작품으로 쓰시면 되십니다. 촉수가 아주 많습니다. 5촉이고 신화 1촉, 6촉입니다. 뿌리는 단학기가 있어도 땡땡한 뿌리들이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12번은 산채 출발 대국단엽입니다. 대국단엽인데요. 약간 좀 약하지만 전진 전진 엄마촉 세 촉이고요. 조금 세력받고 탄력을 받으면 잎폭도 넓어지면서 또 두화변으로 잘 오가져 있죠. 잘 오가져 있으면서 산채 생강근은 무너졌고 벌버 남겨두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13번은 이거는 종자성이 아주 좋은 또 A급의 항산반입니다. 중배가 부른 그런 항산반이고요. 육질은 까랑까랑, 아, 떨어질라네. 육질은 까랑까랑한 그런 항산반입니다. 세력을 받고 탄력을 받으면 상당히 좋은 품종의 항산반입니다. A급입니다. 떡잎장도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두 번째 잎장도 무늬도 잘 들어있고 변도 좋습니다. 모촉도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산채촉 그대로 있고요. 생강근은 속에 이렇게 생강근 뿌리 그대로 조금 남아있죠. 네, 자마눈 두 개 있고요.
네, 뿌리 확인했습니다. 잠시 후에 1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은 아가씨입니다. 아가씨는 항중투호이죠. 두화변 입변의 항중투호 종자고요. 인기 품목입니다. 전진촉 입장도 깔끔하고 초세도 예쁘고요. 입장이 아주 깔끔합니다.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고요. 이 끝으로는 또 두화변으로 이렇게 잘 오가져 있는 그런 입변이죠. 네, 전진촉하고 두 입장 한 촉입니다. 뒷대촉은 두 입장 한 촉인데요. 쫑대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 입장 한 촉을 그냥 1.5촉으로 치겠습니다. 전진 한 촉에 두 입장 한 촉, 쫑대로 처리해서 1.5촉. 사이즈는 10에 0.8입니다. 10에 0.8이고요. 금액은 17만원입니다. 종자 없으신 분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2번입니다. 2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천종무지 전진 지금 두 촉입니다. 입장도 깔끔하고 잎도 짱짱합니다. 짱짱하고 약간의 반성들은 살짝 들어 있습니다. 반성들이 들어 있고요. 서성에 반성이 들어 있고, 이거는 약간의 호가 살짝 보일 듯 말 듯한 그런 시로 같은 그런 호가 있습니다. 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시고요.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자마 3개 있습니다. 전진 맨 앞에 촉에 자마 2개 있고요. 뒷대 촉에 자마 1개, 자마 3개입니다. 촉수 늘리기가 빠르겠고요. 사이즈는 9에 1.0입니다. 금액은 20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황금소입니다. 명명품 황화소신 황금소입니다. 황금소 작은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2번, 3번 촉입니다. 전진촉은 없고 2번, 3번 촉이고요. 원래 2번 촉이 자마 눈이 더 잘 붙습니다. 2번 촉에 자마 눈 2개 있고요. 뒷대 촉에 자마 있습니다. 사이즈는 16에 0.9이고요. 금액은 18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목대는 아주 굵고 작도 좋습니다. 4번입니다. 4번은 명명품 계백입니다. 계백은 복륜화이죠. 복륜화의 엽의 무늬, 화려하게 무늬가 잘 발현되는 그런 복륜화입니다. 무늬가 지금 백으로 녹띠를 잘 두르고 있습니다. 녹띠를 잘 두르고 있고요. 호복식으로 지금 무늬가 잘 들어있죠. 호복련식으로 무늬가 잘 들어있는 그런 계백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이거는 여배와 꽃 두 가지가 다 되는 호복륜의 계백입니다. 계백은 여배품으로 아주 인기 품목이죠. 네, 전진촉, 엄마촉 두 촉이고 자마 눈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13에 0.8입니다. 금액은 종자목 하시라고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5번은 청옥산입니다. 청옥산인데요. 이거는 작도 좋은데 맨 앞에 촉이 무늬가 이 끝으로 들어있는데요. 무늬가 조금 옅습니다. 무늬가 조금 이 끝으로 이렇게 무늬는 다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도 그렇고요. 뒷대 쪽에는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종자목 하십시오. 청옥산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14에 0.7입니다. 금액은 전진촉이 무늬가 옅은 관계로 금액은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6번입니다. 6번은 후육질의 서반노코입니다. 두화변의 서반노코이고요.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색감은 극황색으로 색발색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육질은 아주 후육질입니다. 후육질이고 두화변 형태를 지금 띠고 있습니다. 모촉의 전진촉이고요. 두화변 형태를 이렇게 잘 띄고 있으면서 가운데 노코 줄이 잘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두화변의 서반 노코인데요. 이런 품종에서도 또 중투로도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육질은 아주 까랑까랑한 후육질입니다. 플라스틱 같은 이런 후육질이고 두화변 입변입니다. 실선의 호가 또 들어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중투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예. 지금 현재는 서반의 노코식으로 들어있는 서반 노코입니다. 후육질이고요. 까닥지 후육질입니다. 두화변의 까닥지 후육질이고요. 종자성은 아주 좋은 그런 종자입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전진 한 촉에 자마 하나 12에 0.8이고 금액은 8만원입니다. 네, 7번입니다. 7번은 철갑 단엽입니다. 철갑 단엽 한 촉, 목대 굵은 거 한 촉하고 또 앞에 작은 촉 한 촉 있습니다. 총 두 촉입니다. 철갑 단엽은 잎 끝에 거치가 아주 톱처럼 이렇게 아주 거치가 많이 강하죠. 거치도 많이 강하고 반으로 이렇게 잎이 이렇게 쭉 접혀서 아주 육질이 아주 까랑까랑한 까당까당한 그런 후육질이다 보니까 육이 뒤틀리고 또 접치고 반으로 접은 것처럼 이렇게 되는 게 철갑 단엽의 특징이죠. 지금 떡잎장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앞에 전진촉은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잘 오가져 있고요. 육질이 아주 대단합니다. 이런 거에서 이제 꽃을 한번 피워 볼 만한 그런 품종이죠. 이렇게 조금 꼬이는 거는 이제 약간 수형을 좀 잡아줘도 되고, 원래 철갑 단엽은 약간 이렇게 뒤틀립니다. 잎이 뒤틀리고요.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철갑 단엽입니다. 철갑 단엽. 이 끝으로 이렇게 모촉에 이 끝으로 이렇게 아주 배골이 깊게 잘 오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작은 촉은 톱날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네, 종자목 하십시오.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촉수도 늘려보시고 배양해 보십시오. 꽃도 한번 보시고요. 네, 철갑단엽 뒷대촉입니다. 2번, 3번 촉입니다. 이 아이가 2번이고 이 아이가 3번 촉이고요. 키 작은 게 3번 촉이고 2번, 3번 촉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두 촉에 자마눈 하나, 벌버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8에 0.8입니다. 8에 0.8. 금액은 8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호피반입니다. 화려한 호피반이고요. 잎 폭도 넓고 잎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발현이 되어져 있죠. 네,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고 잎변도 아주 예쁩니다. 잎변도 예쁘고요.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고 종자목 하십시오. 여배품으로 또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호피반 전진 전진 세촉 자마 2개 16에 1.0입니다. 16에 1.0이고요. 금액은 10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까닥지 후육질의 금계 3반 녹호입니다. 육질은 상당히 까닥지에 금계 3반 녹호이고요. 이 가로는 녹태줄을 녹으로 줄 두르고 있고요. 녹띠를 두르고 있고요. 금색으로 또 색감은 아주 잘 발색이 되어져 있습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은 금계, 후육질의 금계 3반 녹호인데요. 이거는 뒷대촉들입니다. 3번 촉들이고 뒷대촉이다 보니까 종자목 하시라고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뒷대촉 3번 촉입니다. 3번 촉. 그래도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 아주 좋고요. 잎장 이 끝은 잘려 있지만 종자성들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금계 후육질의 금계 3반 녹호이고요. 까닥지입니다. 두 촉이고 자마눈 하나 13에 0.8입니다. 금액은 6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종자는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중합 호중투 호입니다. 중배가 부른 중합 호중투 호이고요. 전진쪽 보면은 중배가 아주 부릅니다. 중배가 부른 중합에 호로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떡잎장 보면 상당히 중배들이 부릅니다. 중배가 부르면서 무늬도 이렇게 잘 발현이 되어져 있고요. 이게 실물은 훨씬 예쁩니다. 사진빨이 조금 받기가 잎이 가려지다 보니까 사진빨 받기는 좀 힘든데요. 이게 이렇게 중배가 상당히 부른 그런 잎변입니다. 이쪽으로, 네, 이쪽 잎이 가려지는데요. 중배가 부른 그런 종자의 스타일이고요. 종자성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중합중투호이고요. 잎폭도 넓고 세력도 좋고요. 녹의 중합 호들이 잘 들어 있습니다. 중배가 상당히 또 부른 그런 잎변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중합중투호이고요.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중합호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13에 0.8입니다. 13에 0.8. 이게 떡잎장 같은 경우에는 0.9 정도 됩니다. 0.9 정도 되고요. 0.8에서 0.9 정도 되는 그런 폭을 갖고 있습니다. 네, 종자목 해 보십시오. 종자성은 아주 좋은 중합호중투호입니다. 네, 금액은 9만원입니다. 종자목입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 작품이 만들어져 있는 서반사피입니다. 작품이 만들어져 있으면서 전입장이 아주 화려하게 무늬들이 잘 발현이 되어져 있고요. 촉수도 많습니다. 촉수도 많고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죠.
촉수가 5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5촉이고 신화가 지금 포트 밖을 뚫고 나오는 신화가 한 촉 있죠. 총 5촉이면서 지금 현재도 작품이 만들어져 있지만 신화 한 두세 개 더 올리면 분이 가득 차면서 아주 멋진 품종의 화려한 서반사피가 되겠습니다. 전시작품으로 준비해 보십시오. 5촉에 신화 한 촉, 총 6촉입니다. 15에 0.8이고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종자목 해 보십시오. 전시작품으로 준비해 보십시오. 2번은 산채 출발 대곡단엽입니다. 대곡단엽은 두아변의 마로변 그런 품종이죠. 지금 현재는 육질도 아주 좋고 라사지도 들어있고 두아변으로 이렇게 잘 오가 있습니다. 잘 오가 있는데 사이즈는 아직 좀 자그만 합니다. 전진 신화도 이렇게 잘 오가서 이렇게 성장하고 있고요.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시고 잘 오가져 있습니다. 전진신화도 그렇고 모촉도 그렇고 잘 오가져 있는 대곡단엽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생강근들은 무너져 내렸고요. 벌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촉입니다. 두 촉하고 신화 한 촉하고 총 세 촉입니다. 네, 대곡단엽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대곡단엽 3촉이고 9에 0.6입니다. 9에 0.6이고 사이즈는 자그만하니까 금액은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대곡단엽입니다. 13번입니다. 13번은 산채 생강근 주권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생강근 뿌리 이렇게 속에 달려 있고 남아 있고요. 모촉은 키가 아주 크면서 모촉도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잘 들어 있고요. 육질은 까랑까랑한 후육질입니다. 육질이 아주 단단하면서 무늬도 이렇게 모촉에 무늬 잘 들어 있고요. 전진촉도 무늬가 잘 들어 있으면서 중배가 부릅니다. 중배가 부르면서 이 끝으로 산반 무늬들이 잘 들어 있고요. 떡잎장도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진청의 항산반으로 무늬가 잘 들어 있고요. 종자성은 아주 좋은 그런 항산반입니다. 세력을 받고 탄력을 받으면서 키가 조금 줄어들고 하면 상당히 멋진 후육질의 산반입니다. 중배가 부르기 때문에 아주 종자성이 아주 좋은 산반입니다. 네, 이쪽으로도 무늬 잘 들어 있고요. 떡잎장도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종자목 해 보십시오. 산채 산반 산채 출발 신강근 3반 두 촉이고 자마는 각 촉마다 한 개씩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모촉은 22에 0.8, 전진 신화는 14에 0.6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종자 한번 또 항산반 산채 출발 항산반 배양해 보시고요. 금액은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3번까지 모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품종 번호 뿌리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평일 영상은 오전 11시 전후로 올라갑니다. 내일 영상은 11시 이후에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